이걸 뚫고 지금 앞으로 전진하고 있어요. 지금 전진하고 있습니다. 지금 엄청난 파워죠. 들어갑니다. 와, 지금 밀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꾸역꾸역 밀고 들어가고 있어요. DEVIIS 계속 들어갑니다. 계속 들어가고 있어요. 계속.
살고자 하면 필히 죽을 것이고 또한 죽고자 하면 살 것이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리니지2레볼루션 용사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서버 이전이 끝난 이후에 크르마 서버의 기란공성전이 오늘 매칭이 잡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혈맹은 아마 이제 기란 성주를 가지고 있는 비스트 혈맹의 꽃비 내린다와 나인, 그러니까 즉 3대1의 공성전이 현재 기란 성주인 비스트 혈맹입니다. 총 지금 40명으로 지금 구축되어 있고요. 정신 군주님이십니까? 예, 정신, 예, 정신. 정신이 뻘쩍 뜨겠네요. 정신. 정신군주님, 오창용님. 어디서 많이 본 닉인데, 이거. 오창용님이라면 예전에 디바인 쪽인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내 생각이 지금 맞다면은. 그러지 않나? 아무튼 그래요. 예전 디바인 나이츠 오창용, 아, 아닌가? 아무튼 그래. 네, 그래서 정신 오창용님, 이렇게 해서 포함한 38명의 혈원입니다. 야, 프로필이 많이 변했네. 어? 뭔 프로필이 이렇게 많이 변했어? 내가 본 게 이건 스키 복장이었는데. 아, 투력대는 지금 이렇게 해서 봐봤고요. 투력대가 지금 상황이 비스트 혈맹 같은 경우는 4100 투력이 가장 고투인 분이네요. 지금까지 비스트 혈맹 했고요. 파이팅 해주시고요. 두 번째는 꽃비 내린다의 혈맹이 되겠습니다. 참 오래됐어. 똥칠할 때까지 살겠어. 내가 보기에는. 참 오래된 <laughs> 혈맹입니다. 꽃비가 내린다. 예전에 제가 바치 시절 때부터 꽃비가 내린다는데, 아, 이름도 안 변해. 옛날 그대로야. 꽃비가 내린다. 예. 그래서 꽃비, 똥비, 뭐 여러 가지 지금, 시대적으로 좀 많이 나왔는데, 아무튼 꽃비가 내린다 혈맹입니다. 총 50명으로 지금 선출이 다 된 것 같습니다. 전사, 아, 전사. 아, 대박이네. 전사. 전사. 네, 전사 군주님을 포함한 총 49명의 혈원입니다. 이분들도 정말 오래됐어요. 오래된 혈원분들이에요.
딱 좋은 관계. 근데 좀, 저게 좀, 너부대대 해가지고. 아니, 뭐, 잠깐만. 이거 뭔, 턱이 좀 불었나? 응? 턱이 좀 뿐 것 같은데? 턱이 좀 불었어. 어허. 낯익은 닉들이 좀 많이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꽃비가 내린다의 설명을 만나봤습니다. 오늘 꽃비가 내린다 파이팅 나인입니다. 현재 3대1의 구조를 갖는, 예, 공성측인데요. 나인 혈맹 49명의 혈원을 보유하고 있네요. 자, 혈맹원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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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나리 입에 따라. 자, 나리군주님을 포함한 48명의 혈원이죠. 아이, 꽉 찬 D컵 여기 있어. 오이, 오랜만이야, D컵. 웅, 웅. 나는 또 킹덤이랑 동맹 맺어가지고 내가 어제 47님 온줄 알았는데 47님이 안 보이는데. 47님이 안 보여, 47님이. 야, 한 명은 죽었다, 야. 어? 갔다가. 예. 47명이다, 47명. 47명. 자, 여기까지 해서 나인 혈맹을 만나봤습니다. 오늘도 나인 혈맹 파이팅 하십시오. 그래서 세 팀을 상대해야 되는 그 혈맹, 데빌스입니다. 현재 49명이고요. 일단 용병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병이 지금 현재 이그니션하고 리미티드 혈맹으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용병 구성은 리미티드에서는 없고요. 전체적으로 이그니션 쪽에서 전부 다 지원을 해준 모양입니다. 그래서 도도회원님을 포함한 10명의 용병이 지금 선출이 된 상태입니다. 와따, 많이 올랐네. 5,500이야. 뭔 짓거리를 한 거야 이거? 누나. 와, 우네님도, 예, 우네님도, 예, 우네님이 5,800. 가장 가장 높은 투력을 보유하고 있는 대한민국 넘버원의 전투력 보유자 우네님입니다. 예. 자, 우네님이 이그니션 쪽으로 해서 오늘 데빌스 쪽으로 용병 지원을 왔네요. 아, 요거 오늘 재밌겠는데? 그 아래 조밥 사냥해요. <laughs> 잘 있었어? <laughs> 자, 바바바바님, 바비님. 이렇게 해가지고 이그니션 쪽에서 총 10명의 지금 용병을 선출을 했고요. 자, 데빌스 혈맹의 인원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데빌스 혈맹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분포가 상당히 좀 좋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1군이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요? 지금 현재 이 데빌스가 혹시 아시나요? 그래서 예전에 한번 데빌스 혈맹이 아마 3대1의 구조를 한번 뒤집어진 적도 있을 법한, 예, 그런 경기를 많이 펼쳤다고 하는데, 오늘 이그니션과의 합작으로 어떻게 양상이 바뀔지 가장 주목해야 될 점이죠.
여기 부캐가 한 명 있네요. 예, 부캐가 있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각 팀의, 혈맹을 다 만나봤는데, 오늘도 데빌스 혈맹도 파이팅입니다. 이그니션 파이팅! 어째 좀, 잘들 계셨습니까? 왕 됐지. 지금 나한테 다 뒤지고 있어. <laughs> 잠깐 리니지2레볼루션 멘탈 나가갖고, 아, 씨발, 족같네 하다가 튀어나오면, 저한테 연락하십시오. 예, 제가 지금 뮤 오리진 3 왕하고 있습니다. 예, 싹 죽이고 있어요. 그냥, 씨발, 싹 죽여버려, 족같은 거. 어? 아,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진투레볼루션입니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넉살도 좋아졌어, 이 씨발. 방송 경력이 좀 된다고. 이제는 말도 상당히 천선유수야. 어? 어떤 놈이 들어와갖고 욕한단들. 이제 누가 막어, 씨발, 어? <laughs> 안 그럽니까? 여러분. 진투가 왔습니다. 달려볼까요? 호! 자, 꽃비가 내린다가 갑자기 기 들어오네. 깜짝 놀랐네, 이 씨발, 어? 와, 막, 니그들 타이밍 뒤져본다, 어? 몸에, 씨발, 깜짝 놀랐네. 자, 입장합니다. 데빌스. 와, 오자마자 씨발 막 존나 막 씨발, 이봐. 와, 막, 하늘에 기를 찌르고 있습니다, 지금. 우와. 와, 들어오자마자 막 칼질을 존나 해. 막 씨발 칼질을 막, 어? 자, 현재 1분 남았습니다. 과연 오늘 주인공이 누가 될 것인가? 기란공선전입니다. 5월 1일 방송입니다. 5월 달에 출발하고, 예, 지금 서버 이전이 끝난 상황, 매칭이 돼 있는 크루마 서버의 상황이죠. 데빌스 혈맹 대 비스트, 꽃비, 나인 혈맹의 3대1의 구조입니다. 와, 오늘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가자! 또, 1초! 자, 자, 보자. 지금 상황적인 첫 번째는 대문을 두드리고 있는 데빌스 혈맹이고요. 아래쪽도 지금 대문을 두드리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지금 두드리고 있죠. 지금 두드립니다. 양팀 세 형이 두드리고 꽃비가 내리다가 가운데 나왔어요. 데빌스하고 지금 매칭이 바로 잡혔는데, 수조는 <coughs> 아니 그냥 바로 들어오네요. 이걸 바로 들어오네요.
자, 이 앞에서 지금 똘똘 뭉쳐있는데, 하하! 지금 두 혈맹이 동맹인가요? 아무튼 섞여갖고 들어왔는데 <clears throat> 뒤지고 두들 맞고 있습니다. 그냥, 어? 자, 뒤지고 두들 맞고 있는 것 같아요. 와, 이런 공성전 참 오랜만에 보네요, 지금. 와, 지금 박신감 넘치네요. 가운데 입구 대문 앞에서. 와, 이걸 무슨, 뭐냐, 이거, 어? 형, 야, 이런 농성도 이런 농성이 다 있나요? 어? 와, 지금 붙었습니다. 진입을 못하게 앞에서 있고, 일단 데비스님이 스톱을 해가지고 방어를 치고 있는 모습인데, 이걸 뚫고 지금 앞으로 전진하고 있어요, 지금. 전진하고 있습니다, 지금. 엄청난 파워죠. 들어갑니다.
지금이다.
와, 지금 밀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꾸역꾸역 밀고 들어가고 있어요. 데빌스. 계속 들어갑니다. 계속 들어가고 있어요. 계속, 계속 천천히, 천천히 직진, 천천히 직진하고 있어요, 지금. 직진 계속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대로 어디로 갈까요? 지금 꽃비 쪽으로 지금 향하고 있는데, 꽃비 쪽으로 갑니다. 계속, 계속 내려가고 있어요, 지금. 하하. 자, 지금 꽃비 쪽으로 들었습니다. 지금 6시 방향 쪽, 6시 방향 쪽입니다. 6시 방향 쪽. 계속 앞으로 전진하고 있어요, 지금. 와, 진영이 흐트러지지 않습니다. 데빌스 보소. 우와, 이거 무슨 축구공이 굴러가는 건가요? 동글동글동글동글동글동글 굴러가고 있어요, 지금. 이야, 이거 진영이 흐트러지지가 않네요. 와, 이거 계속 들어갑니다. 계속 들어가고 있어요. 와, 박살내고 있습니다, 지금. 이건 무슨 전차인가요? 전차. 전차인 것 같아요, 이거. 지금 전차입니다. 6시에서 지금 끔짝이지 않고 계속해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와, 미쳤네요, 이거.
그게 두려움을 이용하는 것입니까?
만일 그 두려움을 용기로 바꿀 수만 있다면 말이다. 그 용기는 백배 천배 큰 용기로 배가 되어 나타날 것이다.
와, <laughs> 와, 지금 상황이 가운데 있어요. 비스트 혈맹 멍청하게. 비스트 혈맹, 비스트 차려. 야, 비스트 차려, 비스트 차려하고 있어. 멍청한 새끼들이. 저 멍청한 새끼들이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어. 자, 지금 데빌스 혈맹은 지금 가운데서 계속해서 화력으로 몰려있는 상황이고, 나인 쪽만 왔다 뒤지고 죽고 있는 그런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오, 상당히 좋다. 초반에는 뭐 이런 작전을 쓸지는 꿈에도 몰랐는데, 와, 장난 아닌 파워를 자랑하고 있는 데빌스입니다. 와, 장난 아닙니다, 지금. 저도 깜짝 놀라서 지금 목소리를 계속 켜졌는데, 오.
와, 지금 다시 잠깐 이제 축구 인원들이 지금 몰려가지고 다시 합세를 하고 있는 데빌셀입니다. 와, 지금 해서 떼쟁이 지금 연출되고 있는 기란공성전입니다. 대단합니다. 대단해, 대단해. 아, 이런 꿀잼이 나오다니요. 역시 게임도 오래 해봐야 알아. 어? 안 그래? 아, 지금 피 터지게 싸움하고 있습니다. 피 터지게. 피 터지게 싸움하고 있습니다. 피 터집니다. 피 터집니다. 와, 나인 쪽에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나인도 장난 아닌데요.
第一を進め。
나인가 코피가 올라오고 있는데 장난 아닙니다. 지금 DEVIIS 앞에서 지금, 예, 격파가 당하고 있는 것 같은데, 와, 이거 힘내십시오 지금. 와, 이거 여기도 지금 저저저저저저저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저저저저 올라가고 여기도 저저저저저저저 밀어오고 지금 방과 방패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데, 와, 이게 지금, 아, 이런 상황이 지금 연출이 되고 있는 기란공성전입니다. 아주 개꿀잼인데요. 야, 지금은 이제, 이 5분 정도가 지금 흘렀는데, 5분 정도가 흘렀는데, 지금 꽃비가 내린다고 나인 쪽에서 강력한 파워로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 중간에 한 번씩 막혔습니다. 지금 막혀가지고, 약간 대문 뒤쪽까지 지금 넘어왔는데, 힘내십시오, 데빌! 계속 밀려옵니다. 계속 밀려왔어요. 지금 끝까지 밀려왔습니다. 지금 밀려온 것 같아요. 밀려온 것 같아요. 밀려온 것 같고, 지금 데빌 셀명이 다시, 이번에는 공성기기 쪽으로 지금 몰린 상황이에요. 몰렸어요, 몰렸어요. 몰렸어요. 몰렸고, 지금부터 침투조 공격조를 발동을 해가지고 빨리빨리 밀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방어탑을 지금 나눠가지고 지금 하고 있었네요. 와, 앞에서도 지금 라인이 구축되어 있기 때문에 애지간해서는 이건 안 뚫릴 것 같습니다. 지금 렉 상황 쪽으로 제가 분포도가 지금 밀린지 알았더니 그게 또 아니네요. 상황이 역시 리니지 렉마부셜, 예, 렉마부셜, 예, 레볼루션, 시발 발음도 안 되네, 쪽 같은 거. <clears throat> 지금 앞마당에서 계속 농성 중인데 이게 치고 빠지기가 지금 계속해서 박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 여기서는 지금 현재 계속해서 힘싸움을 한번 해봐? 이런 식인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니들 한번 해볼래? 해볼래? 뭐 이런 것 같아요. 그러면서 지금 침투조가 지금 들어갔죠? 침투조 들어가면서 지금 꽃비가 내린다 쪽을 가격하고 있는 이그니션 용명팀이 되겠습니다. 이그니션 용명팀이 지금 꽃비 내린다의 방어기지를 지금 공격하고 있습니다. 성물을 공격하고 있는데 지금 피를 어느 정도 깠어요. 피를 어느 정도 깐 상황이에요.
공성촉을 지금 계속해서 까고 있습니다. 지금 앞마당에서 계속해서 지금 막고 있고, 침투조는 무조건 꽃비 아니면 나인 쪽으로 가게 되겠죠. 일단 비스트 혈맹은 관여를 하고 있지 않는 상황입니다. 왜? 들어오면 맞거든. 예, 겹치기가 안 되거든. 어찌 보면 이게 또 하나의 또 작전을 또 소화해낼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겠죠. 자, 이 가운데 상황 밀고 나갑니다. 밀고 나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공굴러 갑니다. 공굴러 가요. 공굴러 가요. 직진합니다. 자, 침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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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투. 왼쪽 방어탑. 왼쪽 방어탑 들어가고 침투, 침투합니다. 비스트는 쭉쭉, 쭉쭉 올라가, 쭉쭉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올라갑니다. 올라가. 이거 핵을 찍으려는 한타. 올라갑니다. 성물관까지 올라가서 성물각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성물각인, 성물각인, 성물각인. 아차하니까 코피가 들어와서, 예, 찍어버리는데, 데빌 셀명이 지금 각인을 찍었습니다. 데빌 셀명 각인 찍었어요. 20초. 와, 한 방에 들어왔어요. 15, 10, 9, 8, 7, 6, 5, 4,
あれがまさか奴の戦術だったのか。
3, 2, 1. 이야, 씨발 거야. 이걸 이겨본다, 저 같은 거. 이런 병신 새끼들. 몰고 있다가 씨발 안방에 뛰어버리는 저 같은 거. 우와, 이게 바로 리니지2레볼루션 이그니션과 데빌의 파워인가요, 여러분들? 정말 대단합니다. 와, 이거 진짜 대단한데. 우와, 박살나네요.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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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니네. 와, 이게 바로 파워네요. 와, 한 방에 들어와서 찍었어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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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악이네, 경악. 와, 이거 놀라지 않을 수가 없는데. 와, 레전드 영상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와, 대박이다. <laughs>